어묵 우묵 YMTM. 어제의 묵상, 오늘의 묵상. Yesterday Meditation, Today Meditation. 오늘의 본문은 마태복음 24장 36절로 51절입니다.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저희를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그때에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매를 갈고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 주인이 도적이 어느 경점에 올 줄을 알았다면 깨어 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이러므로 너희도 예비하고 있으라. 생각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뇨? 주인이 올 때에 그 종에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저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악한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동무들을 때리며 술친구들로 더불어 먹고 마시게 되면 생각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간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외식하는 자에 받는 율에 처하리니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오늘은 최후 심판의 시간표를 받았어도 의식 없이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라는 제목으로 묵상을 나눕니다. 산을 갈아엎고 바다를 메꾸는 이가 있다 손치더라도 하늘까지는 손대지 못하는데 예수님은 35절에 하늘과 땅의 소멸을 확정적으로 예언하셨다. 이 예언은 실제요 사실이다. 왜냐하면 민수기 23장 19절 말씀처럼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라 시건치 않으시기 때문이다. 그리고 천지 소멸의 때와 시기는 36절에 하나님의 시간표에 달려 있어서 하나님 외에 아무도 모르게 하셨다.
그러기에 재림의 때와 시기가 모년 모월이라고 말하는 것은 비성경적이다. 37절에 노아의 홍수는 최후 심판의 모형으로 노아의 때와 재림의 때가 비유된 것은 그리스도의 재림이 성격상 불현듯 돌연히 임하게 될 것을 암시하기 위함이다. 38절을 보면 노아의 때에 방주에 들어가기 전까지 120년 동안 하나님의 물심판을 사람들에게 전했지만 어느 누구 귀 기울인 사람이 없었다. 심판이 임박함에 회개하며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구해야 할 때에 이를 외면하고 먹고 마시며 시집가고 장가가는 등 육욕에 쪄든 삶에만 열심히다가 마침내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야 말았다는 것을 언급하셨다. 노아의 때의 사람들은 홍수가 엄습할 때까지 그것이 하나님의 심판인 줄 깨닫지도 못하고 죽었고 이것은 세상 끝날에도 동일하다는 것이다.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도 없고 또한 필요도 하지 않으며 오로지 이 땅에 천착해서 성공과 황금만을 갈망하며 자식 농사 짓기에 너무 취해서 확정적 심판의 징조를 해석할 만한 영적인 민감함마저 없이 최후의 심판을 홀연히 급하게 맞이할 것을 말씀하셨다. 오늘의 적용은 첫 번째로 이 땅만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 나라도 소망하며 살. 두 번째로 세상 일로 영적으로 둔감해지지 않기. 오늘의 기도. 나의 하나님, 주님이 예비하신 새로운 하늘과 땅이 도래하기는커녕 이 세상이 영원할 것처럼 이 땅에서의 삶에만 열심입니다. 눈을 들어 최후 심판의 징조를 헤아리며 하루하루 그리스도의 신부로 살게 하소서.
My God, far from the arrival of the new heaven and earth that the Lord has prepared, I am only eager to live on this earth, as if this world will last forever. Raise my eyes and count the signs of final judgment, and let me live day by day as the bride of Christ.